게 많아서.
네.
근데 마음이 바뀌고를 떠나서 일단 이야기는 해줘야 되는 거라서 진짜
하드루시드 이격. 그렇죠.
네, 그러니까요.
깜빡 잊고 찼으면은 어쩔 수 없는 건데. 칼날 칼날.
아니, 뭐, 길드원이 실수해서 죄송하다고는 하는데, 뭐,
Bind 걸게요. Bind 걸었어요.
붕붕.
사기치고 그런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좀 애매하다고.
네, 일단
하는 것도 아니라서.
예, 일단은 연락 계속 해달라고 했어요.
애매하다 진짜.
저분 오른쪽에 있으면 안 되는데 왼쪽으로 와달라고 말 좀 해줄 수 있어요?
저 이 뚫어주세요 저거. <laughs>
풀었어요.
오, 나 죽어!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거 보조가 있으면 존나 세요. 제가.
아니, 추메님 말 잘못했어요. 보조 있으니까 센 게 아니야. 그냥 님이 센 거예요.
아니야, 보조 있으면 세요. 아수라도 90억, 80억, 90억, 100억 세니까.
저 30억 됩니다.
보조빨이긴 해. 몽벨, 아, 근데 저 룰렛 벌칙 이거 3회 줘야 돼요. 제 거 없어요. 근데 뭐 뜨는 게 좋지. 우리 파티원들도 너무 못 먹어서.
근데 이침이 죽어있네 벌써.
와, 씨발, 오, 개새끼.
<laughs>
반응 존나 빨랐죠. 안 찍혔어요.
어, 뭐야.
뚝배기 위에 떨어지는데 사슬 지역으로 피해.
선수
와,
소환수.
알았어.
제발.
오른쪽.
오른쪽. 봅시다.
아 씨발 이거 죽겠다. 못 넘어간다.
아, 씨발. 하나를 못 넘어갔어. 아, 까비.
어 뭐야 텔포 개반데.
아, 오른쪽 좀 뚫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잠깐만요.
나 뭐야. 헤븐 안 날라갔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네, 저쪽이 좀 잘못 주셔가지고.
잠깐만.
2패 갈 때 해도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은데.
네. 아, 저 지금도 될걸요, 아마?
추메님 5초 뒤에 bind 돼요?
지금? 지금도 되긴 되네요.
5초 뒤 bind.
뭐야.
오, 리저.
오케이. 오, 다행이다. 누르기 전에 써줘서 나이스.
추메님 bind 좀 써주세요.
네.
저요?
자, 이 정도, 이제 이 정도 센스는.
네.
잠깐만.
엎어서 미친.
썼어요. 썼어요. Bind.
네.
자, 이거밖에 못 씁니다, 지금. 이거밖에, 프레이를 못 써요, 지금.
이거 듀블하고 윈도가 극딜 너무 짧아가지고.
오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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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미친 빡쳤대요 조심.
얌전하다.
정말.
너무 좋아.
뭐야, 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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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쉘 왼쪽 쉘. 잠깐만 제로님. 우와 존내 빠르네.
오, 저, 위험했다, 위험했다.
아, 근데 지금 경매장에 몽벨이 한 9개 있던데?
<laughs>
좆됐다. 나 못 넘어가냐? 응, 넘어갔어.
와, 아델 날아다닌다.
어?
뭐야, 저거.
아들 아님 저거 일륨 아니에요? 아들이?
아, 아델, 아델, 아델.
아, 되셨어?
아, 조금 나을 수 있을걸요, 어느 정도? 오.
아, 뭐야. 나 지금 버섯돌이한테 끼었었네.
와, 헤븐. 아직 헤븐도 안 날아갔네.
나비 좀요. 저도 풀어줘.
아, 메카닉 나비 좀 풀어줄게요. 네, 이거 끝나면.
아.
후!
<laughs> 방금 뭐지? <laughs> 뭘 의미하는 거야?
버섯돌이. 오케이, 1페이지 끝.
오케이, 됐어. 헤븐.
어플이 피에이드?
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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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 헤븐, 오케이.
저기 펫들이, 저기 메토스가 해도 못 받았어요. 죄송해요. 개소리 했어요.
아, 전분이요? 아, 전분은 이거 근데 잡몹 때문에 전분 키나 마나 아니야, 루시드는?
그렇죠?
켜볼까요? 안 돼, 키면 에필님 울 수도 있으니까 안 켤게요.
뭘 켜요?
<laughs> 한번 켜볼게요.
Bind 되는 사람 없나?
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으니까. 오케이.
비숍 bind 돼요? 혹시? 없구나.
Bind 저 돼요. 쓸까요?
네, bind 걸어주세요.
Go! Let's go.
어디 가노?
뭐야?
근데 진짜 전분 키면 저 울걸요? 솔직히 50인데 울진 않겠다. 56층이랑 53층 비교하는 건데.
아, 53층이면은 상위권 그거죠. 어차피
바로 떠버리네.
아닌데요. 님 저 이제 저 52층인데 마약 받아서.
최상위죠.
아, 너무 아파.
호! 아, 헤븐 안 날아갔네. 다행이다. 어우.
아, 생각해보니까 이번엔 프리가 없어. 참.
근데 피 잘 까지네.
그러게요. 아, 근데 생각해.
하나에.
잠깐만. 좀 왜 했냐? 아, 총 먹고 싶다. 근데 죽으니까 나오겠다.
<laughs> 하나라도 뜨면.
아, 두 배 차이 아니에요. 그 에필님도 엄청 템 개 좋아요.
소환수.
에필님 벨트도 에르메스 벨트 끼고도 있고 지금.
에르다스 벨트요?
자,
징벌하는 벨트요?
에르메스 벨트.
점프, 점프. 저분 떠 있는 거 봐. 점프 한 번 더. 점프, 점프, 오케이.
이거 근데 두 번째 그냥 내려가면 돼요.
정성균 님 추천 감사요.
그건 맞죠. 근데 아까 소환수였잖아요.
그랬어요?
쉘. 네. 겹쳤어요. 잠깐. 아, 나도 53층 빨리 가야 정리하려고 하고.
오, 칼날!
레벨업을 해야 가지, 생각해보니까. 레벨업을 해야 가구나. 하하하하하.
아, 잠깐만. 아, 나 이거 링 바꾸다 뭔 짓거리야 이거.
<laughs> 아이고.
떨어졌네, 씨. 오, 물약, 물약.
레이저. 이 씨발 팔랑크스 깔아놨대, 저 새끼 어디가.
이거 끝나고 bind 되나?
네, 될걸요? 10초 남았. 14!
나 죽어. 우와, 무적기 두 개지롱.
뭐야?
아,
오, 나가실 뻔했어.
5초만 기다려줘.
아, 됐다. 이제 걸게요.
네.
걸었어요.
어디 있는데요?
왼쪽이요.
해도 되나요?
20초. 20초.
이거 근데 2페는 피가 몇인데요?
똑같을걸요? 이랑
아, 맞네.
저희가 좀
16조였나?
네?
소환수?
소환수, 소환수.
48조 아니에요?
나 근데 벌써 아, 그러네.
10몇 조면은 너무 작은데?
나 30조인가?
잠깐, 씨발, 야, 미친.
아, 이거 몇인지 아는 사람.
48?
나 17조인데 지금?
48조 아니에요? 그 잡몹이요.
잠모, 근데 여기는 많이 없잖아요, 씨발.
해도 가운데.
님 생각해보니까 님은 그거잖아요. 보토카퓨가 데미지가 오버딜 들어가도 다 들어가, 딜이 다 들어가게 판정이 되잖아요.
응, 다 들어가.
네, 그것 때문일걸요? 저는 다 단탁이라 오버딜이 없어가지고 거의. 그리고 저
40조 때. 40조 때면 에필림 사냥 안 했구만, 지금. 본도 안 때리고 있구만. <laughs>
보스만 때렸어. 님 근데 보토카퓨 쓰면 잡몹 다 사라지잖아요. 저 잡몹 때릴 게 어디 있어요? 아, 그거 보니까 기분 나쁘네. 이거 눌러야겠다.
아,
오늘 이불 부여잡고 으아 이러면서, 아, 추메님이야 이러면서, 아, 방송 테러 하러 가야지.
몸박. 아, 그거 몇 초인가요, 또? Bind?
bind 30초 남았어요. 잠깐만, 나 뭐해? 아.
아, 씨발, 아수라 잘못 눌렀다.
뭐야. 후.
어? 이 시국에?
강공.
레이저 나왔는데?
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
몸빵이네? 레이저. 뭐야? 저 새끼 이상하게 살아요.
아,
어, 잠깐. 야, 실수했어. 미안해. 네.
됐어. Pray on.
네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오케이.
10초, 10초, 10초.
저도 오케이. 나도.
칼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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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날.
저 준비는 됐어요.
마력 적어서.
지금 미리 써놔요.
뭐야.
지금 되나, bind?
되죠? Bind 써주세요.
자, 저항은 끝났어요.
추메님이.
소환수 끝나고 합시다.
어, 좋됐다.
소환수 끝나고.
아씨, 나 안 되는데?
나 다 썼는데, 나도.
아, 내 레투다.
칼날, 칼날.
이거나 쳐맞아라, 이 새끼야. 안 맞네.
아! 벌칙했어.
이거 bind. 추메님 바로 bind.
네. 걸었는데,
칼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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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날.
걸렸어요, 일단. 뭐야, 뭐 씹혔나 보다, 칼날에. 아닌데? 걸렸다, 걸렸다.
안 걸렸어요.
아, 걸린 건 아닌 것 같은데? 안
안
안 걸렸어, 안 걸렸어.
걸렸어요.
걸린 거예요?
칼날.
네, 괜찮아요?
걸렸잖아.
아니, 칼날이 난다.
근데 걸렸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bind,
걸렸다니까?
왜 이제 걸려?
오케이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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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뭐야, 이 새끼 존나 이상한데?
걸려 있었다니까?
매매가 있대요.
아까 걸었어, 아까 걸었어.
아, 그래요?
매매가 걸었어요.
아, 뭐야.
네.
칼날.
아, 빨리 좀 걸어주지. 아. <laughs>
아니, 그 님이 했잖아요. 님 거잖아요, bind가. <laughs> 아니, 생각해보니까 이상한데?
아, 써달라 하자마자 썼어요, 저는. 근데 칼날이 bind를 씹네.
그거 루시드가 정화 썼어요, 정화.
가운데, 가운데.
이제 헤르메스 올릴게.
소환.
소환수. 롤 중독이에요?
그냥 해봤어요. LCK 봐가지고 방금까지.
자,
어,
어, 씨발 미친.
몸박, 몸박, 몸박.
좆됐다.
어, 몸방 아닌데요?
이게 뭐야?
이 새끼 왜 있지? 이 새끼 왜 있지?
몸방 맞아.
야. 아니 이 새끼 왜 있죠? <laughs> 아니 저 새끼.
이게 여기 왜 있어요?
레이저까지, 레이저까지.
아니 저 뭐야?
뭐야, 레이저까지?
이 새끼 왜 나온지? 분실인가?
너가 분바 걸었네.
그거 핑크빛.
헤븐. 오케이. 뭐야, 이게?
선수.
소환수.
저 진짜 여기서 바람 피면 쓰레기라고 하려 했는데 푸네?
샵.
잠깐만, 너무 많은데 이거.
샵, 샵, 샵. 오케이.
아 잠깐만, 님은 샵 필요 없잖아요.
네.
응?
안 돼, 가지마.
비숍 없이 bind 돼요?
네, 돼요.
1854.
할까요?
1854. 잠깐만요.
네, 타이밍 말해주세요.
네, 써주세요. 지금 right now.
Go, let's go, let's go.
이거 bind하고 막판하고 다음 중앙 발판 깨질 때 들어가야겠다. 아! 하울링 게 떨어졌어.
칼날.
바람.
오, 무적기 없어.
와, 수구리기. 역시 메이플 개사기 컨트롤.
<laughs> 밑으로, 밑으로,
수구리기 리얼.
어, 가운데.
밑으로, 밑으로, 밑으로. 아, 근데 엄청 빨리 깼다, 이번에.
그러게요. 추맨이 이게 센 거보다. 제가 약해서 그래.
저 스펙업 안 했는데?
산수, 산수.
소환수.
네?
산수, 산수.
소환수, 소환수. 오!
뱀애가 세대요. 오케이, 뱀애가 센 거. 이제 그만 때리죠? 이거 마지막 줄인데?
마지막에 그만 때리세요.
봐준다, 씨.
자, 1분 남았습니다.
다 준대, 씨.
일단 한 36조.
도시가 강공 레이저를 본대요.
가운데 발판 한 번 더 깨지고 가야겠다. 좋아.
네, 그거 보고 가려고.
언제 깨졌는데요?
1854.
타이밍 딱 맞아요. 1854에 깨졌대요.
씨발,
오케이.
아, 제발.
가도 좋고. 아, 저 사람이 몰려오는데, 갑자기? 조금만 더 때려.
칼날, 아, 칼날, 칼날.
아, 미친, 나 컷.
아.
지금 그 길드분 말
강공.
몸박인 것 같은데요?
없으시죠? 지금. 뭐야, 몸박. 뭐야.
어서오세요.
아, 뭐야, 이거, 뭐야, 왜.
아, 뭐 약속을 했는데 왜 안 들어오는 거야?
소환수.
소환수. 일단 36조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거는.
찬스. 오, 미쳤다.
이제 깨질 거예요, 발판.
깨졌다.
깨졌네. 깨졌네. 진입하죠. 씨발 진입.
뭐야? 가운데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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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추메니 이거 끝나고 제가 그냥 bind 걸게요.
네넹.
안 되면 제가, 네, 세트 됐다, 됐다, 세트 됐다. 오케이, good.
약간 당황스럽네.
오! 누 맞았어.
저요.
<laughs>
자, 드랍까지 가져왔으니까 뭐라도 썼으면 좋겠다.
얘 어디 갔냐? 5초수나 좋아하네.
바로 들어가요?
Bind 걸었어요. 네, 들어가요. Bind 걸었어요.
깨주세요.
네.
아, 나 불독카피 안 쓸라 했는데.
봅시다. 야.
니 근데 불독카피 안 써도 어차피 잡긴 하잖아요. <laughs> 아, 하울링 게일 어디가 저 멍청한 새끼. 이거 때리.
<laughs>
아, 저 편안하다 진영 뭐야?
Hi hi.
그 천사악마님 추천 감사요.
악마님 오셨네요. 아, 추천 감사.
아.
8조 4천억, 8조 5천억.
자, 드랍 끼겠습니다.
보조 있었고, 29초 딜인데 아마 조금 빨리 시작해서.
저는. 됐어. 한 대씩, 한 대씩만.
자, 루시드 격파는 여기까지 할게요.